준영이 새하얀 셔츠를 입고 남색 넥타이를 맨다. 준영은 바지 주머니에서 경찰 넥타이 핀을 꺼내 착용한다. 준영이 재킷을 입고 단추를 차례로 잠근다. 준영은 오른쪽 가슴에 달린 명찰을 잘 고정시킨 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들여다본다.
범인이 준영을 피해 내리막길을 뛰어내려가자 준영이 득달같이 쫓아간다. 이 형사와 공 형사는 바로 차를 출발시킨다. 그 사이 범인과 준영은 좁은 골목길을 내달리며 추격전을 시작한다. 범인이 언덕길을 미친 듯이 뛰어올라가자 준영이 눈을 희번덕거리며 속도를 높인다. 범인은 정면에서 달려오는 이 형사 차를 피해 옆골목으로 쏙 도망친다. 궁지에 몰린 범인이 자전거를 집어들어 준영에게 던진다. 준영은 공중으로 붕 뛰어올라 범인에게 발차기를 날린다. 범인이 계단으로 굴러떨어진다. 준영이 사뿐사뿐 계단을 내려와 범인의 팔을 등 뒤로 돌리고 수갑을 채운다. 뒤늦게 도착한 형사들이 그 모습을 지켜본다. 준영은 손목시계를 확인하고 벌떡 일어나더니 멋있는 척 인상을 쓴다.
뒤처리 부탁드립니다.
준영이 입김으로 앞머리를 후 불더니 호기롭게 웃으며 뒤돌아간다. 남자가 영재를 밀치는데 준영이 들어온다.
그만하시죠. 경찰입니다.
경찰? 야, 경찰이면 왜 쫄 줄 알았냐?
준영이 남자의 손을 뒤로 꺾고 바닥에 눕힌다. 그 남자의 일행이 준영에게 달려들자 호철이 일행을 제압한다. 그 사이 준영이 남자에게 수갑을 채운다. 준영이 일행에게도 수갑을 채우는 동안 호철은 남자를 잡고 있다. 준영과 호철이 서로 어색한 시선을 교환하고 동시에 영재를 올려다본다.
뭐고 너거든?
내실을 열어본 준영.
네 형님 어딨냐?
형님, 내 외동인데.
가물치 어딨어?
공형사가 도망치려는 주인의 머리채를 잡는다. 손님들이 놀라 도망친다.
야, 가물치 어딨냐?
형사들이 진압봉을 들고 다가오자 가물치 부하들이 큐대와 당구공을 들고 달려든다. 순식간에 몸싸움이 벌어진다.
나 여기 있다고 누가 꼰질렀냐?
화장실 안의 가물치가 세면대에 놓여있던 칫솔을 부러뜨리고 세은 목에 들이민다.
얘기해.
미니백을 꽉 쥔 세은.
가물치 어딨어?
세은과 가물치가 동시에 문 쪽을 돌아본다.
나랑 가자.
당구장 안에선 형사들과 가물치 부하들이 한데 뒤엉켜 싸우고 있다. 준영은 진압봉을 휘두르며 부하들을 제압해 나가고 공형사는 맨손으로 부하들을 집어던진다. 준영이 뒤에서 달려든 남자를 상대하는 사이 한 남자가 준영을 덮쳐 당구대 위에 쓰러뜨리고 목을 조른다. 그때 가물치가 세은의 목을 팔로 조르며 당구장으로 들어온다. 준영이 가물치와 세은을 발견한다. 가물치가 세은을 데리고 비상구로 달아나자 준영이 목을 조르던 남자를 걷어차고 곧장 쫓아간다. 가물치가 세은을 거칠게 잡아끌며 계단을 내려간다.
가물치!
가물치가 세은 목에 칫솔을 들이대고 준영과 대치한다.
아, 어떻게 나 여기 있는 것은 짭새들이 냄새를 맡아버렸을까?
내려놔. 그 여자 경찰이야.
경찰이든 민간인이든 뭔 상관이야! 나 시방 눈에 뵈는 것도 없으니까 오지 마라.
세은이 스프레이를 꺼내 가물치 얼굴에 뿌린다. 준영이 쪽문으로 달아나는 가물치와 중심을 잃고 넘어지려는 세은을 동시에 바라본다. 준영은 곧장 몸을 날려 세은을 안고 계단을 구른다. 세은이 기절한 준영을 내려다본다.
아, 팀장님 어디 계신겨?
여기요! 형사들이 계단을 뛰어내려온다. 레스토랑 주방.
디아고, 문어 가져와.
준영이 삶은 문어를 감자와 채소 위에 올리고 그 위에 수란을 조심스레 올려놓는다. 플레이팅하는 준영만 빨간 스카프를 목에 메고 있다.
시간과 계절.
음식 나갑니다.
준영이 레스토랑 안 오픈 키친에서 스테이크를 굽는다. 준영은 동시에 다른 팬에 담긴 마늘과 방울토마토, 양송이 버섯을 먹음직스럽게 볶는다. 준영은 스테이크에 버터와 허브를 넣고 녹은 버터를 스테이크 위에 끼얹으며 풍미를 더한다. 준영이 넓적한 흰 접시를 마른 천으로 깨끗이 닦고 빛에 비춰보며 흡족하게 미소 짓는다. 준영이 흑갈색 스테이크 소스를 한 숟갈 떠서 흰 접시 가운데에 뿌린 뒤 숟가락으로 둥글게 편다.
그리고 구운 버섯과 방울토마토, 마늘을 정갈하게 올린다. 준영이 잘 구운 스테이크를 칼로 한 조각 썰어낸 다음 버섯 위에 조심스레 올려놓고 함께 구운 허브 한 줄기를 마지막 장식으로 올려 완벽한 플레이트를 만들어낸다. 준영이 하나뿐인 육 인용 테이블에 스테이크를 서빙한다. 테이블엔 노부부가 마주 앉아 있다.
이 플레이트는요, 구운 버섯과 마늘을 곁들인 채크 스테이크고요. 소스는 포르투갈산 와인을 사용한 소스입니다.
준영이 노부부의 와인잔에 와인을 따라준다. 준영이 마카롱과 비슷한 다쿠아즈와 케이크 한 조각을 서빙한다.
이 디저트 이름은 당근 케이크와 다쿠아즈입니다. 식사는 맛있게 드셨어요?
너무 맛있네요. 고기도 연하고.
감사합니다. 디저트 천천히 드시고요. 말씀 편안하게 나누세요.
준영이 고개 숙여 인사하고 레스토랑 밖으로 나간다. 준영이 레스토랑 밖에 서 있는 동안 노부부는 얼굴 가득 미소를 띤 채 와인을 마시고 디저트를 맛본다. 준영이 레스토랑 안을 돌아본다. 젊은 커플이 행복한 웃음과 함께 케이크에 초를 끄며 박수를 치고 있다.
Hi guys.
준영이 차문을 열어주자 외국인 여자가 내린다.
Come inside.
준영은 외국인 커플을 레스토랑 안으로 안내한다. 젊은 여자 세 명이 방울토마토로 만든 전채 요리 사진을 찍느라 바쁘다.
대박! 너무 맛있겠다. 어떡해.
준영은 주방에서 토마토 파스타가 담긴 그릇을 깨끗이 닦아내기도 하고 아이와 함께 온 부부를 배웅하기도 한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
준영이 유모차를 끌고 가는 부부를 한참 동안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는다.